반갑습니다. 토끼네화분입니다. 토끼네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이 원래 실방하는 날이죠. 근데 어제 한글날이라서 저희 집 <laughs> 막내가 출근을 안 해서 그 아이하고 같이 하느라고 제가 월요일 실방을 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그냥 이렇게 실방 없이 그냥 영상으로 이렇게 만났습니다. 자, 오늘 한상 차림은요, 어제 제가 실방에서 잠깐 보여드렸죠. 이 아이를 한번 보여드릴 겁니다. 칼라가 추상적이면서 굉장히 예뻐요. 이 아이. 그런데 가격도 오늘 저렴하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오늘 이 아이하고 해서 또 두루두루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아이로는요, 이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아직 상호가 이름이 없어요. 이 아이가 어제 그제 처음으로 이렇게 <laughs> 세상에 나온 아이인데요. 이렇게 칼라가 추상적이에요. 요 작가 선생님은요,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세요. 유명하신 분인데 아직 이름 없습니다. 이름을 없으면서 직접 이렇게 물레를 차신 거예요. 물레 차셔서 이렇게 깔끔하게 해주신 아이인데요. 자, 사이즈 한번 보시면요. 자, 사이즈 보시면 12.5 나옵니다. 높이 보시면 11 이렇게 나와요. 모양새는 조금씩 다 달라요. 요 아이는 조금 높죠. 요런 아이들은 이렇게 군생 같은 아이들 창 심으면 예쁘겠죠. 보시니까 12.5 나오고 높이는요 10 이렇게 나옵니다. 요 아이는 또 모양새가 또 달라요. 자, 보시니까 10.5 나오고요. 높이는요 12. 요 아이도 또 모양새 또 다르고요. 11 나오고 높이 11 이렇게 나오는데요. 자, 저는 요런 아이들한테 조금 큰 사이즈 아이를 골라서 이렇게 그린서포 요 아이를 이렇게 식재를 해봤는데요. 요 아이도 조그만 아이, 이른 봄에 조그만 아이 사다가 이렇게 많이 군생으로 키웠습니다. 이 아이가 이렇게 예쁘죠. 식재를 해놓으니까 정말 예쁜 것 같아요. 이렇습니다. 자, 그래서 이 아이를 이렇게 식재해 놓은 거 보여드리고요. 이 아이 가격은 한 개당 15,000원입니다. 15,000원 4개 하시니까 60,000원이에요. 제가 기존에 이 흙을 계속 제가 보여드리질 않았는데요. 60,000원에 이 아이 흙 하나씩 갑니다. 기존에 이제 명절 때 그 무렵에는요, 제가 흙이 다 떨어져 갖고 이 아이를 보여드리지 못했는데요. 계속 들으시는 분은 계속 이 흙을 보내드렸습니다. 엊그저께 이제 한 분은 흙이 떨어져서 제가 흙 대신 그냥 그 서비스를 넣어드렸는데 흙이 안 왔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이 이제 일요일날 흙을 이렇게 다 비벼서 만들어 놨거든요. 이 아이 흙 6만원에 2kg짜리, 20kg가 아니고 2kg짜리 하나씩 따라가는 겁니다. 12만원이면 두 개 따라가는 거예요. 자, 요 아이 4개 가면 요 아이 6만원에 2kg짜리 하나면은 여기 흙, 요 아이 다 식재할 수 있거든요. 화분이 있고 다육이가 있으면 흙이 꼭 필수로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요 흙 2kg짜리 하나 따라가면서 6만원입니다. 이 아이는요, 이렇게 가볼게요. 요 아이 두 개는 조금 낮아요. 두 개는 살짝 높은데요. 자, 사이즈를 보시면 요 아이도 저런 군생 아이 심으면 굉장히 예쁘겠네요. 자, 사이즈 한번 보시면 11.5 나오죠. 높이 10.5 나오고요. 이 아이도 11.5, 높이는요 9.5 이렇게 나옵니다. 같은 아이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 이런 아이는 칼라는 기가 막히죠. 이렇게 칼라 이렇게 나오는데 아마 없을 겁니다. 칼라 자체가 좀 추상적이에요. 자, 10.5 나오고 높이 11 나옵니다. 이 아이는요 10.5 나오고 높이 10.5 이렇게 나오는데요. 요런 아이들은요 이렇게 레티지아 요런 아이들 식재도 굉장히 예뻐요. 자, 요렇습니다. 요 아이가 지금 군생으로 나온 <laughs> 군생인 그 한 포트짜리거든요. 한 포트짜리에 요게 딱 맞아요. 요게 딱 맞게 요렇습니다. 요 아이가 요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식재해 놓으면 예쁘다는 거 보여드렸고요. 요 아이도 15,000원짜리 4개 하시면 60,000원입니다. 자, 60,000원에 요 아이 하나 이렇게 따라갈 거예요. 2kg짜리입니다. 그러면 여기 요 아이 식재 다 하고도 남습니다. 이렇게 해서 2번으로 보여드렸습니다. 이번 아이는요 이렇게요. 요 블루 색깔이 두 개, 블루 색깔이 많이 들어간 아이 두 개 넣었습니다. 이렇게 요 아이 정말 예뻐요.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보시니까 11 나옵니다. 가격이 비슷해서 거의 사이즈는 비슷비슷합니다. 이렇게 나오죠. 이 아이 블루 색깔 이렇게 두 개 있고요. 그러면서 이 아이가 <laughs> 마디바예요. 이 아이가 마디바인데요. 이 아이 굉장히 오래된 군생이거든요. 오래됐습니다. 그래서 얼굴도 이렇게 작아졌는데요. 이런 아이들 이렇게 식재해도 딱 좋죠. 하면서 이 아이는 이렇게, 이 아이도 예뻐요. 모양새는 다 예쁩니다. 해서 다 이 아이는 소물냅니다. 이렇게. 자, 사이즈 한번 보시면요. 비슷비슷하죠. 그렇죠. 11 나오죠. 비슷비슷해요. 해서 이 아이도 높이는 10.2 이렇게 나옵니다. 이 아이는 이렇게 갈게요. 이렇게 가면서 흙 하나 따라갑니다. 이렇게 6만원에 흙 2kg짜리 하나 따라갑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잖아요. 요거 하나면은 이 아이 4개 식재 다 할 수 있다고. 이렇게 해서 6만원 보내드립니다. 아이는요 좀 아이보리 톤으로 이렇게 왔죠. 이 아이도 굉장히 예뻐요. <laughs> 저는 이런 아이가 너무 멋있어요. 이런 감각은 <laughs> 아무한테나 나오는 게 아니에요. 이런 감각은 정말이지. 요 작가 선생님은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에요. 제가 여기서 언급을 해드릴 수 없는데요. 자, 10 나오고요. 높이는 10 이렇게 나옵니다. 자, 사이즈 비슷비슷합니다. 이렇게 있는 아이인데요. 자, 저는 여기다가 이렇게 이 아이를 식재를 한번 해봤습니다. 이 아이는 호리진 아닌데요. 이 아이도 조금만 있었는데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 그래서 여기다 한번 식재를 해봤는데요. 요런 아이들 한 포트 식재하기 딱 좋은 그런 사이즈예요. 예쁘지 않나요? 자, 요렇습니다. 자, 요렇게 가면서 여기도 동일합니다. 동일해요. 이 아이 흙 2kg짜리입니다. 제가 야심차게 비볐죠. 많이 들어갔습니다. 해서 여기에는 그거 살균제 약도 조금씩 들어가 있어서 요 아이다가 분갈이 해보십시오. 뿌리 잘 내립니다. 병충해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6만원 드립니다. 이런 아이는 이렇게 왔습니다. 이런 아이들은 모양새가 이런 아이인데요. 요 소물내다 보니까 사이즈는 조금씩은 다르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 아이가 사이즈가 조금 작은데요. 작으면 작은 대로 여기 있다가 필요한 아이들이 있겠죠. 그러면서 모양새가 다 다른데요. 칼라가 너무 예뻐요. 칼라는 이렇게 예쁜 칼라입니다. 큰 산을 해주신 것 같은데요. 이렇습니다. 그러면서 붓으로 쓱쓱쓱 한번 이렇게 해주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보입니다. 칼라 요 느낌 자체는 추상적인 느낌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요런 아이는 이렇게 또 해주셨고요. 완전 폭포가 흐르는 느낌, 그런 느낌이 들죠. 이렇습니다. 사이즈는 비슷한데요. 요 아이만 사이즈 잴게요. 살짝 작아 보이죠? 9 나오네요. 그쵸? 11 나왔으니까 9 나오면 작죠. 그러면서 높이는 똑같아요. 10.5 이렇습니다. 요 아이는 이렇게 가면서 흙 2kg짜리 하나 따라가면서 해서 6만원에 드립니다. 자, 요번 아이는요 2만원짜리인데요. 이렇게 왔습니다. 요 2만원짜리는요 이렇게 한번 식재를 해봤는데요. 요게 요런 아이죠. 식재를 해놓으면 군생 심어놓으면 굉장히 예뻐요. 근데 요 아이는 앞뒤가 없습니다. 앞뒤가 없이 다 쭉 고르게 어느 쪽을 놔도 앞뒤가 되게끔 이렇게 해주신 아이인데요. 굉장히 예쁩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군생 한번 이렇게 식재를 해봤는데요. 사이즈 겁나 좋죠. 저 아이가 요 아이처럼 이렇게 동그란 아이인데요. 사이즈를 보시면 자, 사이즈가 15.5 나옵니다. 높이는 11 나와요. 이 아이도 기가 막히죠. 푸르른 지금 <laughs> 가을 하늘이 굉장히 높잖아요. 그렇듯이 이 아이도 이렇게 높은 가을 하늘 같아요. 이렇게 예쁜 아이고요. 이렇습니다. 이 아이 하나 있죠. 이 아이는 또 대빵 커요. 이렇게 큽니다. 자, 소물내라서 조금씩은, 조금씩이 아니라 이 아이는 아주 큽니다. 조금씩이 아니고 확연히 큽니다. 15.5 나오죠. 높이는요 13.5 나오는데요. 이런 아이들 군생 한번 식재를 해보십시오. 여기 하나 또 있죠. 이 아이는요 이런 아이입니다. 또 이렇게 모두 다 달라요. 모두 다 다릅니다. 해서 이 아이는 물건만 보십시오. 기가 막히죠. 이런 아이들은요 손물내입니다. 주입도 아니고 성형도 아닌 이렇게 손물내가 이 가격이다. 정말 말도 안 돼. 그쵸? 자, 13.5, 12.5, 12.5 나옵니다. 높이는요 13 이렇게 나오는데요. 자, 2만원, 2만원, 2만원 모양새가 다 달라요. 골고루 식재해 보시라고 제가 이렇게 골고루 사이즈 모양새 다른 아이들을 넣었는데요. 이렇게 3개 하시면 6만원입니다. 자, 6만원에 여기는 어떻게 할 거냐면요. 이 아이 흙 있잖아요. 흙 2kg짜리입니다. 2kg짜리를 2개 넣어 드릴 거예요. 자, 서비스 없이 이렇게 2kg짜리를 2개 넣어서 <laughs> 자, 이렇게 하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2kg짜리를 두 개 넣을 테니까요. 여기 말고도 다른 데 한번 식재해 보십시오. 토끼네 흙이 어떤지 한번 사용도 한번 해 보십시오. 그래서 평가를 해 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6만원 드립니다. 아이는요, 이렇게 왔습니다. 이 아이 사이즈 보십시오. <laughs> 이게 2만원이다. 이렇게 큰 사이즈가 정말 말도 안 돼. 그쵸? 거기에다가 주입도 아닌데 이 아이 소물레잖아요. 소물레가 2만원이다. 정말 기가 막히죠. 자, 사이즈를 보시면요. 15.5 나옵니다. 15.5 나오죠. 높이는 14 이렇게 나오는데요. 자, 이런 아이입니다. 굉장히 사이즈 좋죠. 멋있죠. 이렇습니다. 이렇게 칼라 멋진 아이들, 멋쟁이 언니들은 금방 알아요. 네, 멋쟁이 언니들은 금방 알아보는 그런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또 나지막합니다. 해서 이 아이 사이즈를 보시면은 15.5, 이 아이도 15.5예요. 그러면서 높이는 10 이렇게 나오는데요. 자, 이렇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갈라짐 현상 같은 거는 요거는 아닙니다. 괜찮은 거예요. 자, 이렇게. 그쵸? 이렇게 비춰드릴게요. 혹시라도 요거 받아보시고 요거 불량 아니야? 절대로 불량이 아닙니다. 자, 이렇게. 요거는 불의 온도에 따라서 이렇게 안에서 여기다가 이제 먹물을 넣으면 지다이가 되는 거죠. 근데 이렇게 그냥 갈라짐 현상 같은 거 있습니다. 그거는 불량이 아니라는 거 한번 짚고 넘어가고요. 그러면서 이 아이 칼라는 또 이런 칼라죠. 자, 이렇습니다. 멋쟁이 칼라죠. 사이즈 보시면 14 나옵니다. 높이 12.5 이렇게 나오는데요. 2, 4, 6, 6만원입니다. 자, 6만원에 어떻게 가냐고요? 어떻게 가냐고요? 이렇게 갑니다. 두 개 넣어서 6만원 이렇게 드려볼 테니까요. 자, 이 아이 <laughs> 좋으신 분 가져가시고요. 사이즈 기가 막히게 크다는 거, 이 아이 2kg, 자, 2kg니까 4kg 따라갑니다. 이번 아이는 이렇게 왔습니다. 칼라 똑같은 아이로 왔는데요. 깔끔하죠. 굉장히 깔끔하죠. 이런 아이입니다. 자, 여기도 사이즈는 고르지 않아요. 자, 사이즈 한번 보시면요. 15 나옵니다. 높이 13.5 나와요. 이 아이는요 14.9 나오고, 그러면서 높이 12.5, 이 아이는요 12.5 나오고 높이 11.5, 11.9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예쁘죠? 군생 한번 식재해 보십시오. 기가 막힙니다. 멋있어요. 앞에서 말씀드렸잖아요. 요런 화분은 멋쟁이 언니야 분들은 금방 알죠. 이 아이 6만원에 이렇게 2kg, 2kg, 4kg, 2kg를 제가 더 드리는 거예요. 드리는 겁니다. 이 아이는 이제 여기까지면 이 아이는 없어요. 그래서 이 아이를 얼른 시집 보내려고 <laughs> 이 아이 하나씩 더 드리는 겁니다. 여기까지가 요 2만원짜리의 사이즈니까요. 자, 좋으신 걸로 선택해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아이는요, 이렇게입니다. 이 아이는요, 보십시오. 기가 막히게 예쁘죠? 이런 아이입니다. 자, 이렇게 예쁜 아이고요. 사이즈를 보시면요, 자, 사이즈를 보시면은 18.5 나오고 높이는요, 높이 12.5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 아이 하나 있죠. 이 아이도 하나 또 있습니다. 이렇게 멋진 예쁜 이런 아이고요. 창 심으면 굉장히 예뻐요. 이 아이는요 4만원짜리입니다. 4만원짜리인데요. 이 아이가 딱 두 개밖에 없습니다. 이 아이는 딱 두 개밖에 없는데요. 한 분이 가져가십시오. 6만원에 드릴게요. 3만원씩 3만원씩 했고 6만원 드리면서 이 아이는 많이 할인해 드렸으니까 이 아이 하나 넣어 드릴 거예요. 2kg짜리 하나 따라갑니다. 흙 해서 6만원 드려볼 테니까요. 한번 여기 토끼네 흙 한번 써보십시오. 요거 하나면 이 아이 두 개 식재할 수 있습니다. 2kg 하나짜리 따라가면서 두 개에 6만원 드립니다. 아, 요번 아이는요, 이 아이 보여드릴 거예요. 이 아이를 어제 제가 영상에서 비춰드렸잖아요. 영상 끝나고 나서 한 분께서 이 아이가 진짜 너무 예쁘다고 한 번에 10개를 주문을 해주셨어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를 다 보내드렸는데요. 이렇게 비치니까 푸른 <laughs> 가을 하늘, 높은 하늘이면서 산 같은 느낌, 기가 막히게 멋있지 않아요? 아주 멋있습니다. 식재를 한 모습도 이렇게 예뻐요. 깔끔하고 단아합니다. 이렇게 예쁜 아이인데요. 네. 그래서 그분은 참 보실 줄 아시는구나. 제가 혼자 속으로 생각을 했는데요. 네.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영상 때는 그냥 바빠서 시간을 주문 못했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영상 끝나고 바로 그냥 문자로 다 10개를 주문을 해주시더라고요. <laughs> 너무 감사했습니다. 이 아이를 보여드리려고 제가 일단 식재해 놓은 아이 이렇게 먼 발치에서 비춰봐도 굉장히 멋있죠. 네, 멋있습니다. 사이즈도 아주 좋아요. 그래서 이 아이를 보여드리면 이렇습니다. 요런 아이예요. 요런 아이입니다. 여기서 좋으신 걸로 좋으시나 마나 그냥 골고루 섞어가는 게 제일 좋아요. 골고루 섞어가시면은 아주 멋있어요. 요런 아이인데요. 이렇습니다. 자, 이 아이 사이즈를 보시면 사이즈 먼저 보시기 전에 이렇게 멋있죠. 식재를 해놓으면은 굉장히 멋있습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사이즈도 큽니다. 작지 않아요. 요런 아이들 다 24입니다. 24가 그러면서 유약분이 이 가격이라고 정말 말도 안 됩니다. 19 나오고요. 19 나옵니다. 높이 15.5, 이 아이는 살짝 낮은데요. 그래서 이 아이는 19.5 나오고 높이는 14.5. 이 정도 깊이면요, 아이들 충분하게 건강하게 잘 자랄 수 있는 그런 깊이거든요. 이렇게 멋있죠. 이렇게 멋있는 아이예요. 자, 이렇습니다. 어느 걸 가셔도 다 괜찮아요. 어느 걸 가셔도 다 괜찮고, 이런 아이들은 정말 기가 막히네요. 이렇게 멋진 아이인데요. 요거는 그냥 주문 주시면 랜덤으로 가는 걸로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아이는 랜덤으로 가던가 아니면 여기 올라온 거 선택해 주셔도 됩니다. 이 아이를요, 어제 제가 실방가를 6만원짜리인데 실반가 4만원씩 드렸습니다. 오늘도 동일하게 이 아이를 4만원씩 드릴 거예요. 두 개 가져가시면 얼마입니까? 두 개 가져가시면 8만원인데요. 8만원에 이 아이. 이 아이가 원래 12만원에 두 개씩인데요. 그렇다고 이 아이가 많지는 않아요. 해서 8만원에 이 아이 두 개씩 넣어 드릴게요. 해서 <laughs> 주문 주시면은 랜덤으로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번 아이는요, 이 아이죠. 이 아이는 타원으로 된 아이인데요. 24,000원짜리입니다. 사이즈를 보실게요. 사이즈 보시니까 11.5 나오죠. 여기는요 9 나오고 높이 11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런 아이입니다. 복주머니에서 살짝 타원으로 된 그런 디자인 느낌이고요. 앞에를 보시면 여기는 그냥 민자, 여기는 이렇게 뭘로 찍은 것 같아요. 더 그래서 느낌 있게 엣지 있게 이렇게 해주셨는데요. 이 아이는 보라 색깔 24,000원이고요. 빨간 색깔, 노란 색깔, 이 아이는 블루, 이 아이는 분홍 색깔인데요. 자, 이렇게 5개 다 가셔도 되겠고, 아니시면 좋으신 칼라 선택해 주셔도 되겠습니다. 여기에서도 흙은 따라갑니다. 비빔밥. 6만원 이상, 6만원이면요 2kg짜리 하나 따라가고요. 12만원이면 2kg짜리 두 개가 따라가는 거예요. 자, 좋으신 만큼 주문 주시면 되겠습니다. 요번 아이도 꽃담분인데요. 요 아이는 12,000원짜리죠. 자, 12,000원짜리가 제가 항상 소개할 때마다 요 아이가 거의 시그니처라고 보시면 되겠죠. 가장 인기가 많고 가장 많이 나가는 중 하나가 또 요 아이 복주머니 스타일의 12,000원짜리죠. 자, 사이즈를 보시면 8.5 나오죠. 높이 8.5 이렇게 나오는데요. 자, 12,000원짜리 5개 하시면 6만원이죠. 자, 6만원에 가면서, 자, 흙 걱정은 하지 마십시오. 흙 걱정은 하지 마십시오. 누가 해결한다? 토끼가 해결해준다. <laughs> 그거죠. 2kg짜리 따라가면은 이 아이 쉽게 다 할 수 있습니다. 자, 화분 구매하셨죠? 다육이 구매하셨죠? 그럼 뭐가 필요합니까? 흙 집에서 비비지 마십시오. 여기 흙 따라가는 아이 갖고 그냥 마산만 밑에다 깔고 요 흙 폭 쏟아서 섞으면 식재하면 되니까요. 아주 간편하게 편하게 하십시오. 6만원입니다. 요번 아이는 복주머니에서 요 아이는 큰 사이즈죠. 큰 사이즈 이 아이는 3만원짜리입니다. 3만원, 아이고야, 3만원짜리인데요. 자, 이 아이는 두 개만 하셔도 6만원이죠. 두 개 하시면 6만원인데요. 자, 6만원이면 요 2kg짜리 하나 따라가죠. 그래서 폭 쏟아서 여기다 한번 식재해 보시라고 두 개 이렇게 엮어 드립니다. 아니시면 칼라별 5개 다 있으니까요. 좋으신 만큼 주문 주시면 되겠고요. 10.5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칼라 두 개 가도 예뻐요. 해서 이 아이 2kg짜리 흙 하나 따라갑니다. 6만원입니다. 이번 아이는요, 꽃담분의 롱분이죠. 이렇게 예쁘죠. 저는 이 아이를 핑크 여왕인데요. 이 아이가 저는 이른 봄엔가 그때 식재를 해놨는데 지금 뿌리가 없는 아이 왔는데도 이렇게 지금 짱짱하게 뿌리를 내려 있는데요. 이 아이가 그것도 화분에 따라 다르긴 하겠죠. <laughs> 여기에다가 꽃담분에다가 식재를 해놨죠. 짱짱합니다. 이렇게 짱짱한데요. 핑크 여왕이네요. 이렇게 핑크가 빨갛게 물이 들어오는데 정말 예술이네요. 그거를 요 꽃담분하고 꽃담분에 매치를 해놓으니까 기가 막히죠. 근데 이 아이를 여기다 식재하면 더 이쁠 것 같아요. 여기에다 식재를 해놓으면은 이 아이가 어두웠기 때문에 이 아이가 핑크잖아요. 그래서 더 잘 어울릴 것 같다는 토끼의 생각입니다. <laughs> 11, 네, 11 나오고요. 자, 높이를 보시면 11.5 이렇게 나와요. 네, 이렇게 매치하면 기가 막히겠죠? 이렇게 한번 식재해 보십시오. 5만원입니다. 5만원입니다. 이 아이도 5만원이고요. 이 아이는 이렇게 사각이라면 이 아이는 원통인데요. 원통도 식재해 놓으면 굉장히 예쁘다는 거. 외경은 13 나오고 내경은 10 나오네요. 높이는 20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3개, 하나, 둘, 3개 각 5만원짜리니까요. 좋으신 걸로 선택해 주십시오. 여기에 흙은 6만원 이상이니까 여기 5만원은 무택배로 가겠네요. 이번 아이는요, 콩분입니다. 이 아이는 콩분 이런데요. 콩분의 원형입니다. 9,000원짜리고요. 자, 사이즈 보시니까 7 나오고 높이 7.5 나오는데요. 이렇게 자그마한 아이들의 조그만 아이들 뿌리 이렇게 잇고지 않은 아이들 식재하면 굉장히 예쁘겠네요. 아니면은 조그만 포트 있잖아요. 그런 아이들 한 포트 딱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사이즈인데요. 예쁩니다. 이런 아이들은 다리는 일체형이고요. 이렇게 나왔죠. 자, 칼라는 5가지 칼라 다 있고요. 9,000원, 59, 45, 5개 45,000원입니다. 앞에 건 원형이었다면 이 아이는 사각입니다. 앞에 거는 원형이었죠. 이렇게 원형, 이 아이는 사각, 콩분인데요. 대부분의 언니분들께서 이런 아이들은 왜 어디다가 놀라 갖고 왔냐면 이렇게 사이사이 논다 가져가세요. 이렇게 사이사이 화분과 화분 사이사이에 논다고 이런 식으로 논다고 많이들 가져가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laughs> 요거 필요하신 분 저런 사이사이 한번 놔 보십시오. 아니시면 앞에다가 이렇게 나란히 놔도 예쁘고 그렇죠? 자, 사이즈를 보시니까 6.5 나오죠. 높이는요 8 이렇게 나와요. 이 아이도 가격은 마찬가지입니다. 9,000원. 이 아이도 다리는 일체형입니다. 해서 구멍뻥 이렇게 해주셨죠. 자, 이 아이도 5개에서 45,000원입니다. 자, 담쟁이 몇 점 보여드리고 끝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저는 이 아이 제가 담쟁이 할 때마다 이 아이를 비춰드리는데요. 예뻐요. 요 아이들 저희 매장에 오시면은 이 아이 굉장히 탐내하시거든요. 근데 여기에다가 요 같은 맥락에 같은 원형이죠. 그래서 돌을 멋진 아이 하나 올리고 이렇게 수형이 예쁜 아이 방울복랑을 이렇게 식재를 해봤는데요. 요 모양은 예쁜데 아이는 꼬질꼬질하죠. <laughs> 방울복랑을 굉장히 좋아해요. 근데 저 아이가 꼬질꼬질해서 죄송하고요.
<laughs> 해서 이 아이는 10만원짜리입니다. 10만원 여기 써있죠. 자, 사이즈를 한번 보시면요. <laughs> 어떻게 재어드릴까? 15 나오죠. 여기를 보시면은 11.5 나오고, 낮은 데로 재면은 14, 높은 데는 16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담쟁이 써있죠. 찍혀있죠. 해서 이 아이 10만원이고요. 이 아이는 10만원, 이 아이는 12만원이네요. 요런 아이들 그 철화 식재해 놓으면 굉장히 끝나겠네요. <laughs> 12 나옵니다. 높이는요 15.5 이렇게 나오는데요. 자, 요런 아이죠. 멋지죠? 이렇게 담쟁이는 요런 마크가 거의 다 있는데요. 간혹 어쩌다 간혹 요거 깜빡 잊고 이런 거 직인을 안 찍은 것도 간혹 나오긴 하긴 하더라고요. 자, 이렇습니다. 그래서 요 아이는 12만원, 요 아이는 10만원 하면은 22만원이죠. 자, 22만원에 가면서, 자, 22만원에 갈게요. 가면서 요 아이 커다란 거 하나 넣어 드릴 거예요. 요 아이 커다란 거, 요 아이 사이즈 한번 보시면요. 자, 사이즈 보실게요. 25 나옵니다. 여기 내경은요 17, 높이는요 14 이렇게 나오는데요. 자, 이 아이를 일단 포갤게요. 이 아이도 가격은 10만원이 훨씬 넘는 아이죠. 10만원이 뭡니까? 근데 이 아이가 제가 여기를 꽤 <laughs> 잡았어요. 여기가 살짝 이렇게 살짝 콩 이렇게 떨어져 나갔는데요. 요 조각을 찾으려니까 찾을 수도 없고 해서 이 아이도 담쟁이는 맞습니다. 요런 느낌으로 나온 거예요. 그레이 색깔로 나온 건데요. 요런 아이도 군생 아니면 철화 식재 넣으면 굉장히 멋진 요런 아이인데요. 여기는 나비 이렇게 한 마리 붙어 있고요. 22만원에 이 아이 하나 넣어 드릴 거예요. 자, 이렇게 가볼게요. 이렇게 해서 22만원 드려봅니다. 자, 요번 아이는 이렇게 왔습니다. 이 아이는 이런 모양이죠. 목대 있는 아이, 수영 있는 아이 한번 식재해 보십시오. 진짜 멋진 그런 아이고요. 자, 외경을 재면은 14가 나오죠. 여기 내경을 재면은 8 나오고요. 높이는 14 나옵니다. 이 아이는 9만원이고요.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은 여기 외경은 13입니다. 내경은 10.5 나오네요. 그러면서 높이는 10 이렇게 나오는데요. 요 아이가 아까 저 요 아이 방울복랑 심었던 요 아이하고 살짝 비슷하죠. 살짝이 아니라 같은 원형 이런 모양이에요. 그래서 요 아이는 6만원입니다. 9만원, 6만원 하면은 15만원이네요. 자, 15만원에 여기는 4만원짜리 요 아이 하나 넣어 드릴 거예요. 4만원짜리 넣어 드립니다. 9.5 나오네요. 높이는요 8 이렇게 나옵니다. 요 아이 이렇게 넣어서 3개를 드리면서 15만원에 드려봅니다. 이번 아이는 똑같아요. 똑같은 가격대인데요. 요 아이입니다. 이렇게 요런 느낌이죠. 7만원. 이 아이도 7만원이네요. 자, 사이즈를 보시면 12 나오네요. 높이는요 10.5, 13 나옵니다. 높이는요 10.5 이렇습니다. 똑같아요. 이렇게 7만원, 7만원, 14만원입니다. 14만원에 여기는 UI 넣어드릴 거예요. UI도 4만원짜리입니다. 자, UI는 7 나오죠? 자, 높이는 7 이렇게 나오는데요. 14만원에 이렇게 넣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영상입니다. 오늘 마지막 영상은요, 이 아이로 할 건데요. 여기 올라와 있는 아이들은 다 4만원짜리예요. 이 아이는 4만원짜리에도 좋네요. 참 12 나오고요. 8 나옵니다. 요런 아이들은 8.5 나오고 높이 8. 요 아이도 8.5 나오고 높이 8.5. 요 아이도 동실동실 아니 같은 아이입니다. 자, 7.5 나오고 높이도 7 나오고요. 이 아이는 이런 느낌이네요. 예쁘네요. 이 아이도 4만원, 9.5, 높이 7.5 이렇습니다. 자, 이렇게 4만원짜리 둘, 넷, 다섯, 다, 4, 5, 22만, 20만원이죠. 자, 20만원에 가면서 이 아이 4만원짜리, 같은 가격대 4만원짜리인데 이 아이는 또 같은 가격대라도 이런 아이보다 사이즈가 허배 좋죠. <laughs> 어디 허배가 뭐야. 자, 해서 이 아이는 13.5, 여기 내경은요 10 나오네요. 높이는 7 이렇게 나오는데요. 20만원에 이 아이 하나 넣어 드릴 거예요. 괜찮죠? 예쁩니다. 이게 전이 또 커서 예뻐요. 이렇게 넣어서 한 개 더 드리면서 20만원에 드리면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자, 가실 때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laughs> 자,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